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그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 그 기관 방문을 가가지고 여러 가지 사업들이나 이런 부분들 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네, 인사 한마디씩 해주시겠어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센터를 지켜주세요.
네.
센터 잘 지켜주세요. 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네.
잘 다녀올게요.
네.
많이 배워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네, 드디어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또 왔다고 이렇게 경기도 센터에서 이렇게 방문한다는, 환영한다는 팻말을 또 붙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코로나 때 만든 거고요.
네, 여기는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상담 대기실이라고 합니다. 네, 안에가 굉장히 잘 꾸며져 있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예.
그럴까요?
자, 네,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센터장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내부는 이렇게 좀 생겼습니다. 네.
네, 열두 명이 이제 도전하면서 세, 세 개 라인.
열두 명 들어가면서.
왜냐면 코로나 때 너무 상담이 증가해가지고요.
네.
이건 이제 씻는 데인데 그냥 허접해요.
네. 네, 이곳은 이제 아이들이 씻는 곳입니다. 네. 계속 기관 라운딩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아, 색깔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전에서 왔습니다. 충청도에서 왔습니다.
네네.
저희 대전의 기관이
네, 여기는 모래놀이 치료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방역하는 방역 시스템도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네.
얘는 이제 우리가 이제 나오미, 나오미인데
그렇죠. 이거 우리 찍고 싶어가지고 우리 여기서 좀 하나 같이 이게 선생님 앞에 같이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상징물입니다. 부엉이인 것 같아요. 부엉이. 예.
이제 우리가 고모로 이제 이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나온이가 부엉이잖아요.
네.
부엉이 잘 짖잖아요.
네네.
그래서 상담, 음, 지혜롭고 이렇게 상담을 상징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위기
네, 이제 어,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기관 방문을 마치고 이제 다시 저희 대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오늘 저는 기관 방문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요. 기관 방문 자체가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오늘은 그 청소년들의 마음이 많이 아플 때 어떻게 좀 도와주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온 것 같습니다. 네, 다른 선생님들도 한마디씩 한번 들어볼까요?
경기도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도 경기도에서 많이 배우고 갑니다. 좋은 정책 많이 만들어낼게요.
즐거웠어요. 더욱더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경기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짱.